탑 단합 대회 어떻게 하셨어요? 아, 사연 받아요? 사연 두 개 정도 있었는데 재밌던데. 진짜 재밌는 거 하나 있었어요. 아, 편집되진 않겠지? 노잼이라. <laughs> 제 팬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저 근데 노잼이긴 해요. 누가 재밌었냐면, 아, 탑, 탑 형들 다 너무 재미없긴 하던데. <laughs> 아, 다 아이예요? 미쳤다. 말 많은 거는 원 형이 진짜 말 많았고, 칸 형도 많았고, 하나 형이 좀 열심히 뭐 하려 한 것 같고, 모건 형은 말 잘하더라고요. 그, 그런 거. 든든 형이 좀 조용했던 것 같고, 뚜 형도 좀 조, 조용했고, 아닌가? 고돌 형이 좀 광기 있었던 것 같고, 기인 형도 조용했고, 킹겐 형이 어땠지? 킹겐 형은 그냥 적당했던 것 같아. 도란은 그냥 완전 왕따였어요.
하, 탑 단합대요. 찍긴 했어요. 유월달에 찍었는데 유월달? 친목 <laughs> 아는 사람 말고는 얘기 제대로 안 해봤는데요. <laughs> 친목 쌓지, 쌓지 못했어요. 알던 사람 말고는 얘기 나눠보지 못했습니다. 누구누구랑 얘기해봤나요? 따로 얘기해본 거는 없는 것 같은데요. 따로 얘기하진 않았어요. 따로 얘기한 건 이제 그 제가 오건, 킹겐 말고 친분이 없어가지고 <laughs> 두 명 말고 친분이 없어가지고 얘기를 나눠보질 못했어요. 근데 이제 다른 선수들은 다 친해 보이더라고요. 서로 이제 친분이 선수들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보니까 부러웠어요. 다 친해 보여가지고. 제가 낄 자리는 잊지 못했답니다, 여러분. 탑은 혼자가 맞다. 하하.
한 선수 재밌을 것 같다. 근데 재밌는 게 여기서 두두 선수가 <laughs>
무기명인 줄 몰랐는데 <laughs> 이름 쓰라고 한 줄 알아서 썼는데.
비하인드 스토리요? 비하인드 스토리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다들 촬영하고 끝이었어. 저희는 비즈니스 관계예요. 저는 분량 욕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다음 단합 때는 어디 라인일까요?
단합 때 재밌는 썰이요? 단합 때 올라온 거 이 편, 이 편 언제 올라오지? 그 뒷부분 되게 재밌는데 그거. 네, 다음 주에 나오면 아마 재밌을 거예요. 모임장 저 라스칼 형 뽑았습니다. 그 잘생기셔서 그거 줬는데.
라스칼 와 잘생기셔서.
엘씨케이에서 누가 제일 잘생긴? 커드죠, 커드. 커드가 짱이지. 커드가 짱이야! 잘생기면 모임장. 아, 근데 거기 앉아있는데 약간 연예인 보는 기분 들었어. 다들, 다들 나한텐 연예인이야. 친해진 사람 없습니다. 쭈구리, 쭈구리였습니다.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다 친해지고 싶긴 한데 제가 그럴 그게 안 돼 있네.
탑 단합 때 재밌다고요? 재밌나? 음, 어, 기분이 좋아지는 맛인데? 아, 아, 근데 그날 좀 재밌긴 했다.
이따 봐야겠다. 지금, 지금 보기 좀 그렇다. 다음 때 재밌는 썰이요? 재밌는 썰이 뭐 있나? 그게 그냥 거기 그냥 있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재밌는 썰? 모임장이요? 모임장이, 아, 생각해보니까 모임장 시작하기 전에 이제 모건 선수가 갑자기 옆에 와가지고 막, 아, 형 잘 지내, 잘 지내셨냐 막 그렇게 말하면서 같이 얘기하다가 모임장 그냥 한 명 정해서 뽑자. 그렇게 해서 저랑 모건 선수가 같이 창동이 뽑았는데
칸나.
오!
여기도 지금 짝사랑 중.
그 태, 버돌이가 좀 늦게 왔거든요, 그때. 그래서 제가 버돌이한테도 모임장 창동이 쓰라고 했는데 안 쓰, 안 쓴 것 같던데 두 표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 루안, 루안이가 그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그게 있어요. 에너지가 있어요.
단합대 나온 거 봤어요. 그냥 다 본 건 아닌데 그냥 대충? 원래 표 한 명은 광영인 거 알고 있었는데 한 명은 누군지 몰랐는데 들었어요. 누군지 몰랐는데 그 그때는 누군지 몰랐어요.
네, 그거 적을 때 옆에 있었어가지고 라스칼 형 거 보고서는 어? 하면 재밌겠다 해서 같이 적었죠.
칸나.
칸나 선수?
짝사랑 중 투투투.
이거 뭐 삼각관계인가요?
뭐야 이거?
아니, 삼각관계.
누구야?